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고태거입니다. 오늘은 바로 자, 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말랑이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서 원래는 제가 이거를 그냥 혼자서 그냥 이거 혼자서 게임을 해야겠다 했는데, 근데 여기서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그래서 그 이벤트를 참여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자, 오늘은 이 말랑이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네, 이 말랑이 온라인은 그 말랑이를 얻어서 말랑이 거래해서 상대방과 거래를 하고 거래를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말랑이를 모으는 그런 게임입니다. 말랑이를 이렇게 뽑을 수 있고 뽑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거래할 수 있고, 이렇게 랜덤 박스 거래라고 꽤 최근에 생긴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물론 여기서 사기가 있거나 그런 그런 거 있기 때문에 이거 가치를 잘 알고서 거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정판 말랑이나 그런 것들은 그 제가 본 한정판 말랑이들의 두 가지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한정판 말랑이 첫 번째, 이 뽑기를 해서 얻는다. 이 뽑, 이거 그, 그 한정판을 얻을 수 있는 기간에 뽑기를 하면 얻을 수 있게 되어 있는 말랑이도 있고, 아니면은 말랑이 거래에서 어떤 또 특별한 말랑이 온라인 개인의 그 만드신 분의 분이 만들어낸 봇이 이거 해가지고, 그래서 원하, 이거 알맞은 재료를 내면은 그러면은 이거 한정판 말랑이를 거래하는 그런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한번 일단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네요. 보자. 일단 랜덤 박스 거래는 최근에 생긴 건데, 이렇게 뭔가를 내고 거래를 이렇게 랜덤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중 아이템이, 그래서 랜덤 박스 이거랑 그래서 원하는 아이템이랑 고, 거래를 하고 그 랜덤 박스에서 땅땅땅땅땅 거리면서 이거 아이템 랜덤으로 나온다. 그래서 운빨 게임이죠. 운빨입니다. 이거는 운빨로, 운빨 아주 운이, 예. 운이 뭐지? 어디 한번 자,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잠깐 어, 그 뭔가 좀 어, 다음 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중지를 했는데, 자 어쨌든 자 오늘은 그래서 이거 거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아라고 새로 한정이 나왔어요. 최근 나온 삐아라는 한정. 아마 이게 가장 최근 같은데 이거는 뽑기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까지. <laughs> 이십육 일까지라고 했거든요. 적혀 있었어요. 여기 말랑 가서 이십육 일 단종, 어, 이렇게 적혀있네요. <clears throat> 어쨌든 랜덤 박스 거래를 해볼 건데, 짠. 어, <clears throat> 어, 목소리가 왜 이러지 요즘. 짠, 짠. 어, 아이고야, 아휴. 뭐 또 거래할 만한 게 있나? 딱히 없네. 한번 거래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마땅히 거래할 만한 게 없어서. 아이고. 어디 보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온테스트나 뭐 그런 것도 있네요. 아, 이거 거래하는 거 진짜 보여드려야 하는데 이거. 짠. 어, 됐다. 한정. 한정이 조, 아, 아, 왜 이래. 아, 감사합니다. 그 네? 잠깐. 와, 제발 쫀득한 딸기. 와! 와! 아, 뭐, 와! 여기서 보면은, 자, 이게 여기가 아닌데, 좀 이거, 이것도 한정입니다. <laughs> 이것도 한정인데 세 개 나오던데? 어, 내가 세 개 나왔었구나. 자, 어제는 기분이 좋네요. <laughs> 음. 자, 그냥 이렇게 대충 거래를 하고요. 랜덤은 어, 일반은 어, 한번 기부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한정을 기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정인데 제가 좀 있는 거. 어, 동시에, 오. 자. 이거랑, 이거랑, 이것도 드리고, 잠깐만, 그러고서, 이것도 한 마리 드리고, 그리고서, 마지막으로, 이거 한 개 드리면서, 자, 잘 가지세요. 이거는 일단 나중에 돌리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거래할 수 있, 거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땅땅 감사합니다. 안녕.